더 말씀을 드리면 어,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네, 이제 시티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런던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학생들이 또 런던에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분들에게 조금 추천을 드리고, 아무래도 런던에 이제 금융 허브이다 보니까 다양한 인턴십이나 그리고 이제 관련된 분야에서 높은 연봉의 그런 취직 기회를 얻고 있어요. 그래서 졸업생 평균 연- 연봉도 어, 좀 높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University of London이라고 해서 요 그 런던 내에 이 대학 연합의 소속의 그 이 시티 대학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다른 뭐 엘에스이나 어 뭐 런던 비즈니스 스쿨 같은 학생들과 함께하는 그런 런던 내의 커뮤니티라든지 아니면 런던 내의 학생 도서관, 스포츠 시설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시티 대학 같은 경우에 주요 전공이 이제 좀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보험 계리학이라든지 어 그래서 이게 약간 약간 회계나 약간 금융 요쪽 뭐 보험 쪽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Accounting and Finance도 세계 육십구 위 그리고 법학도 이백일 호 약간 인문 상경 계열에서 높은 어, 랭킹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지난번에 그 그 사람사랑유학원 가서도 한번 이제 팀장님이랑 얘기했었는데 약간 쇼어디치 근처에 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 캠퍼스에서 아니 그 INTO 그 캠퍼스 INTO 센터에서 공부를 하시고 파운데이션 기간 동안에 그 다음에 이제 시티 대학으로 진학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참고로 시티 대학에 대해서 잠깐 <laughs> 얘기해 드리면 사실 여기에는 그 그런 기록이 있어요. 졸업 후에 연봉이 어떤 학교가 제일 많이 받느냐 그런 랭킹이 있거든요. 일 위가 시티 대학은 아니고요. <laughs> 일 위는 엘에스이거든요.
<laughs>
런던 정경대학교. 그 다음에 이 위가 시티 대학교예요.
네, 저희가
그리고 실제로 제 학생은 그 여기에 비즈니스 졸업을 하고 졸업을 해가지고 그 한국 어, 그 여의도에 신한투자증권이 있거든요. 그 해외 그 어, 영업 파트인데 무려 천대 일이었대요. <laughs> 거기에 그 학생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제 학생도 accounting이나 비즈니스 여기 비즈니스 스쿨로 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되게 결과도 좀 좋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그 비즈니스 스쿨에 대해서 대략 지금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시티 대학은 어, 아무래도 비즈니스 스쿨로 유명하다 보니까 그 베이즈 비즈니스 스쿨이라고 해서 세계 칠십 위의 비즈니스 스쿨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좋은 경상대 학교로 이제 진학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어, 보시면 이제 리서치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영국 내에서 높은 랭킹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세계 백 개 미만의 경상대인 트리플 크라운 인증도 경영을 어, 인증을 받은 경영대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그 런던에 있는 다양한 산업체들이랑 이제 산, 산업 연계를 이제 하고 있고, 특별히 뭐 골드만삭스라든지 아이비엠 이런 곳에서 졸업생 취업 행사에 직접 참여해서 이제 나 그 취업 시즌에 와서 직접 뭐 구직을 한다든지 이런 행사들을 벌이고 있고요. 그다음 뭐 기업 관계자 참여 세미나 도 많이 개최를 하고 있어서 뭐 컨설팅 회사인 뭐 딜로이트라든지 아니면 뭐 증권 관련 뭐 블룸버그라든지 이런 회사들에서도 직접 많이 대학에 와서 어, 세미나를 개최를 해주고 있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졸업생의 구십 퍼센트가 졸업 후 육 개월 내에 취직을 해서 굉장히 이제 취직이나 이런 건 잘 되는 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런던의 금융 쪽으로 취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대표적인 학교들이 엘에스이, 그다음에 시티, 물론 킹스하고 유씨엘 있지만 거기는 다양한 사이언스하고 뭐 이런 것들도 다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특히 이제 비즈니스 분야가 여기 그 시티 대학교하고 엘에스이가 크다 보니까 그쪽으로 진출 많이 하니까 급여가 특별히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파운데이션, 저희가 이- 지금 이거는 운영하는 총 파운데이션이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 보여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 계리학이 이제 세계 사 위인 만큼 보험 계리학이라는 이제 파운데이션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뭐 비즈니스, 그다음에 여기도 엔지니어링 이제 학부 과정이 있기는 해서 뭐 computing science engineering, 그다음에 뭐 인문계열과 법학 요렇게 어, 네 가지 파운데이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중에 단기 파운데이션은 이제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이제 이 중에 단기 파운데이션 하나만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게 Business and Economics with Accounting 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베이즈 비즈니스 스쿨로 어, 진학하실 수 있는 그 파운데이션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어, 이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삼월 중순에 시작해서 팔월 말까지 해서 한 오 개월 반 정도 어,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지금 따로 프로모션은 진행이 되지 않고 있긴 하지만 그 학비가 만 육천, 한 칠백 파운드 요 정도 되는데 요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월 말까지 컨펌을 하시면 지금 요 가, 이 학비 인상되지 않은 학비로 어 이제 이렇게 어, 뭐, 그 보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빠르게 한번 지원을 하셔서 요렇게 조금 인상되기 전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티 대학에서도 어, 진학 장학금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어, 최대 삼천 파운드까지 어, 장학금을 제공하는 그런 장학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그 기숙사가 지금 런던에 굉장히 좀 부족하고 하는데 INTO는 그 따로 기숙사가 있잖아요. 혹시 기숙사는 조금 보장이 될까요?
네. 기숙사가 그 새로 하나 더 이번 연도에 추가가 되기는 했어요.
음.
그래서 어 뭐 그 맨체스터는 기숙사가 부족하다고 들어보긴 했지만 런던은 아직 부족하다고 듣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 비용이 조금 아무래도 런던 전체가 다 비싸다 보니까 네네 조금 비 조금 비싼 편이긴 한데 어 네, 구하실 수는 있으실 거예요.
런던이니까.
네네.
예, 최근에 저희 학생도 런던에 가는 학생들이 있는데 학교 기숙사는 없는데 이제 그 프라이빗으로 찾다 보니까 기숙사가 또 있는 곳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자리가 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하지만 뭐 여전히 그죠, 삼월이기 때문에 좀 기숙사 부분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일찍 결정하는 게 되게 좀 좋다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저 방금 소개드렸던 네 가지 대학을 약간 이제 비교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뭐 빠르면 삼월 초부터 해서 이제 삼월 중에 시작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늦으면 사월 초부터 시작해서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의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프로모션 하고 있는 이제 대학이 퀸즈 대학교와 엑시터 대학교 이렇게 두 개의 프로모션을 하고 있으니까 좀 이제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아까 퀸즈 대학이랑 엑시터 대학교 입학 요건을 말씀을 못 드렸는데 퀸즈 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내신을 그렇게 막 많이 요구를 하고 있지는 않아서 어, 대부분의 어, 학생들 근데 이제 수학만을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수학 점수가 어, 괜찮다면 한번 이제 그 내신이 조금 낮더라도 지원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엑시터 같은 경우에는 내신 평균 오 등급 하고 이제 수학도 오 등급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기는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내신이 조금 낮으신 분들 중에 수능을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수능 성적을 대체를 하실 수도 있는데 어, 퀸즈 같은 경우는 세 과목 이제 각각의 항목에서 오 등급 이내, 그리고 엑시터는 각각 이제 사 등급 이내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검정고시 보신 분들도 지원이 가능하시니까 음, 대부분 이제 그렇게 요건이 엄청나게 높지는 않다 보니까 많이 지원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는 아까도 계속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아무래도 짧은 코스다 보니까 영어를 조금 다른 과정보다는 조금 높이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과정보다. 그래서 아이엘츠, 여기 아이엘츠 육 점 영하고 모든 영역 오 점 오 이런 게 대부분이긴 한데, 그래서 영어 성적을 이제 조금 음, 내실 수 있는 분들에게 특별히 이제 조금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뭐 이제 아무 그 짧은 기간이다 보니까 또 비자 없이 출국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출국 전에 그래 어, 한 뭐 삼월, 아, 아, 그래도 한 뭐 이월 정도까지는 그래도 한, 한 달, 조금 남, 한두 달 정도 시간이 남기는 했는데, 그 아이엘츠가 어, 그래도 조금 이후에 내실 수 있어서 우선은 지원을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영어 성적을 조금 이제 공부하셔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면 지금 그 예를 들면 퀸 퀸스 유니버스 벨파스트가 사월 삼 일에 시작한다고 하면 그 코스가 육 개월 미만이기 때문에 비자 신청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시간까지 사월 뭐 되기 전까지만 아이엘츠 제공을 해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맞아요.
그리고 혹시 퀸 벨파스트에서 약대를 가는데 그 검정고시도 다 가능한가요?
어, 네, 검정고시 가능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뭐 예를 들어 수능 성적 같은 거가 있으면 더 좋기는 한데, 네네.
아, 예. 음, 음, 음.
우선은 가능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검정고시 다 그죠? 지원도 가능하고요.
네네.
그래서 뭐 물론 이제 검정고시 본 사람들에게만 해당이 되긴 하지만 수능에서 뭐 세 과목에서 오 등급 이 정도는 많은 학생들 좀 맞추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기회가 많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선 요게 마지막 슬라이드이긴 한데요. 혹시 뭐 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네.
음, 음.
어,
그래요. 혹시 그 뭐지 시작을 하고 나서 지금 얘기를 계속 해주셨는데 영어 점수라든지 왜 이런 부분 좀 강조해 주셨던 것 같고요.
네.
저도 경험상 보면 여기 예를 들면 사이언스를 간다 보면 예를 들면 뭐 약대를 간다면 수학, 화학, 생물 어느 정도 이 부분은 내가 좀 그, 좀 자신 있다. 왜 이런 경우. 그다음에 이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솔직히 영어만 좀 자신 있어도 거기서 하면 좀 되는 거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영어가 그 낮은 점수라고 하면 좀 놀, 어, 높이기가 좀 쉽- 쉽진 않잖아요. 시간이 좀 걸리는 게 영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비즈니스다라고 하면 영어만 어느 정도 뭐 우리나라에서 이 등급 아니면 삼 등급 정도도 충분히 괜찮겠다. 그 생각이 좀 들거든요. 물론 speaking이 안 된다, 에세이가 못 된다, 안 된다. 이것은 모든 학생들이 좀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영국에서 굉장히 좀 질문을 많이 한다든지 왜 그다음에 학생들하고 같이 제, 내 생각을 얘기하면서 학생들하고 같이 꾸준히 보낸다든지 그래서 음, 그 다니는 동안 최대한 그 말이라든지 뭐 이런 쪽을 좀 연습을 하고 실제로 제일 중요한 것도 대학이잖아요. 그래서 대학에서 좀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그다음에 영국의 대학교들은 다 똑같은 게 뭐냐면 대학교 일 학년 가면 그 성적을 내진 않아요. 일부 성적 내는 학교들도 있긴 있어요. 예를 들면 맨체스터 약대 뭐 이런 쪽은 일부 성적이 좀 들어가거든요. 하지만 일 학년 때 성적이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가장 낮은, 예를 들면 뭐 십, 전체 비율이 백 퍼센트다. 졸업할 때까지 백 퍼센트다라고 하면 뭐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비율만 반영을 하고 그거나 아예 성적 반영을 안 해요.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패스면 이상 패스면 이 학년을 진, 진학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전히 대학교 일 학년 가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여전히 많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뭐 파운데이션 짧은 과정에 준비를 여- 그죠? 안 하고 가도 된다. 뭐 이런 얘기는 하는 게 아니라 불코 그죠? 뭐 육 개월만 하고 모든 대학에서 뭐 하는 것을 다 책임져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육 개월 플러스 대학교 일 학년까지 충분히 대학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마음 편하실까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뭐 아무튼 너무너무
네.
네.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하실 얘기 있으세요? 예.
네, 네.
저희 한마, 네, 한마디만 제가 좀 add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지사 이주원 지사장이라고 하고요. 오늘 발표해주신 이경옥 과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과장님이 굉장히 어, 카이스트에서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되게 꼼꼼하신 편이어가지고 학생들 맡겨주시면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꼼꼼하게 책임져 드릴 거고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이제 첫 번째는 어, 혹시라도 아이들이 entry requirement에 살짝 안 맞거나 아니면은 저희 학생들이 조금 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방법을 좀 찾아내가지고 어필을 하면은 어, 저는 지사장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제 조금 어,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케이스가 있으면은 언제든지 저한테 문의 주시고요. 이제 두 번째는 장학금입니다. 장학금 필요하신 만큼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어, 학생들 이제 성적과 그다음에 어, 앞으로 progression 능력을 좀 고려해가지고 어, 학생들 도움을 좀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험상 보면 이렇게 삼월 시작하고 하는 거에 장학금이 항상 많았던 것 같고, 그다음에 구월 정식으로 시작하는 사람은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장학금이 좀 제한되고 했던 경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원장님 저도 감사합니다.
제가 그, 예, 좋은 학생이 있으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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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세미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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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